언제든 있으니 시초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없다 그러면은 살짝 쉬었다가 다시 커브 튀는 그런 종목들 체크하시면 되고, 이 검색기는 지금 유료기 때문에 정밀하게 잡혀요. 종목이 다소 많지 않습니다. 2차전지가 오늘 좀 오르죠? 2차전지 오르니까 살짝 수급이 좀 꼬인 것 같은데, 또 전력설비 여러분들 말씀드렸으니까 전력설비 잘 보시고, 이거 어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4,500원 돌파하면 보자. 재룡이 다시 올라가는데, 재룡 11,000원. 네, 조금 아침이라 뭔가 느려요. 이 자리 돌파해줄 때 돌파 자리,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 11,000원 돌파. 이게 살짝 저 유튜브가 delay가 있어서 돌파할 때 봐주세요. 장대 딱 하나만 보면 돼. 살짝 돌아오는데. 재룡산업 여러분들 11,000원 돌파. 여기 지금 이 자리 말씀드린 거니까 잘 보세요. 1분 기준. 네. 재룡산업 11,000원 돌파 그냥 보시면 돼요. 태양금속을 보고 싶은데 태양금속이 오늘 좀 뭔가 살짝 줄려다 약하네.
종목이 이게 무조건 많이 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필터가 잘 되고 살짝 기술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시야가 있어야 수익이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룡산업 아까 11,000원 돌파 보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지라인을 짧게 보실 때 11,000원 체크하시면 되고, 뿜어요. 살짝 좀 준비하자. 한 종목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 여러분들 재룡산업 잘 가죠? 이거 분봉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 검색기에 뜬 것 중에 여러분들 필터에서 기술적으로 나에게 맞는 그거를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수익이 알아서 납니다. 네. 제가 뭐 종목도 여러 개 말씀드리지도 않았잖아. 천천히 그냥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이거 어려워요? 네. 너무너무 쉽죠? 시초가 잡으라고도 말씀드리지도 않았어. 11,000원짜리 유지되면 여러분들 보세요 말씀드렸고, 이거는 종목은 여기에 시초공략 검색기에 여러분들 있었어요. 이거 비서라고 <laughs> 여러분들 생각을 하세요. 오늘 6종목 떴는데 조금 다들 좀 지루해요. 꾸역꾸역 여러분들 수익 나잖아요. 수급 분산돼도 사실 상관없어. 이게 지금 단타 종목도 잡히고, 그쵸? 여기 지금 정배열 이런 것들 다 잡히고, 이게 차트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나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어제 시가 어제 거 대비해서 이게 잡히는 거니까 정배열 마이너스 나도 이제 골든 크로스 나왔다는 뜻이에요. 네. 그 종가 이렇게 나오고 여러분들 잘 가잖아요. 분봉 보세요. 얼마나 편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수익이 잘 난다니까요. 잘 챙기세요. 검색기 관련해서 여러분들 하단에 좀 있으니까 이거 하나 여러분들 이거 많이 이 시초공략 종목 있잖아요. 이거 장중에도 다 잡아줘요. 저것만 사용하셔도 뭐 익숙하지 않으시면 저것만 사용하셔도 되니까 해보시고 결정하시라. 그리고 여러분들 그 단타 대응할 때 시장가 막 때리고 그러면은 손실나요. 네.
잘 생각해보세요. 수익을 편하게 여러분들 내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지금 필요한지 아세요? 요즘에 개별 종목장이죠. 개별 종목장. 뭐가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어제 섹터 다르고 오늘 섹터 달라. 그럼 나도 전략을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야 돼요. 자, 3% 이상 수익 챙기세요. 9분 지났네. 오늘 조금 수급 분산돼서 그러지. 딱 여기 11,000원 라인 제가 말씀드린 딱 그 구간. 수익 하신 분들은 3% 이상 수익 구간입니다. 자율매도 오늘 좀 시장 흐름이 좀 짧다라는 점을 좀 인지하시고 챙기고 수익 챙기고 다음 흐름 체크. <clears throat> 얼마나 편해. 그러니까 시장 상황을 좀 감안하세요. 항상. 항상. 이건 필요해요. 아무도 이걸 안 해. 그러니까 시장이 좋은 건 좋은 건데 수급 분산을 좀 인지하셔야 돼. 항상. 하셨어요? 경수님? 편하죠? 딱 이것만 하시면 돼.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서 아침에 50분, 55분 추출된 거에서 축하드립니다. 네, 잘 따라하시네. 추출된 거에서 여러분들 여기 종목들 나온 거에서 그냥 수급이 조금 더 붙을 거, 안 붙을 거 구분해서 그냥 전략적으로 들어가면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뭐 들이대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그거 맞춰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돼요. 이게 어렵지가 않아. 지금 뭐 덱스터나 메타버스 살짝 움직이는데 저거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요즘 잡을 필요 없어요. 네, 마음 졸이실 수가 없죠. 사실 선 잡아드리고 그냥 하니까 이거 얼마나 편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편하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것까지 제가 진짜 어제 방송 끝나고 얼마나 고민했는지 <laughs> 느껴지지 않으세요? <laughs> 네. 잘 보이죠 이제? 화면 잘 보이니까 좋지 않으세요? 네. 아직도 추세 안 끝났어요. 일부 줄이고 나머진 가져가고. 아직 추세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쭉쭉 끌어가시면 돼. 그러니까 제가 코멘트 여러분들 드리니까요. 검색기 코멘트 드리니까 그거 따라서 하면 여러분들 따라하시고 수익 내시면 돼. 뭐 어정쩡한 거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 이거 검색기 얼마나 제가 공들였는지 모르겠어.
네, 윈님 안녕하세요. 네. 또 가잖아요? 얼마나 편하고 얼마나 좋아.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계시면 눈으로 확인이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전문가 말 듣고 이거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 생각 하시잖아요. 항상 단타를 들어가든 뭐 스윙주를 주든 중장기를 전문가들 얘기해도 이거 진짜 뭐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눈으로 확인이 안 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이거 검색 가지고 계시면 확인이 되잖아. 되시잖아요. 아, 진짜 수급 들어오는 것만 이거 잡히네. 여러분들 이것만 딱 검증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유료용입니다. 네, 나중에 제가 봐서 무료용 공개해 드릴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만 여러분들 따라서 매매하시면 돼. 어차피 수급 여러분들 들어오는 것만 잡히니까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저것만 보고 그냥 매매하셔도 되는 거거든요. 어렵지가 않아요.